762 마이너스 0.8814. 이게 답이네. 이게 틀렸어 지금. 그러면 자, 여기 상용 로그에 각각 좀 자릿수든 숫자 배열이든 그때 강조했었던 거 한번 좀 얘기를 할게. 마이너스 1.1186 다 적어봅시다. 로그 0.000762 000762 마이너스 3.1186. 자, 8814 나왔는데 1186 있지? 이거 일단 답은 이거야. 얘가 틀렸어. 딱 봐도 얘가 틀린 건데 왜 그러냐면 봐봐. 어떤 A라는 애를 로그 값을 했더니 정수가 나오고 소수 부분이 나왔어. N은 정수고 알파는 0부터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어떤 소수 부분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얘네 이제 역할이 있어. 얘는 뭐냐면 A의 자릿수를 결정해. 알파는 뭐냐면 A의 숫자 배열을 결정해. 자, 10의 거듭제곱, 10의 0.1, 0.01, 10의 제곱 100, 1000, 만 이런 애들은 어떤 숫자의 자리를 바꾸지를 못하고 그냥 자릿수만 계속 바꿔주는 역할을 하거든. 로그 A란 건 로그 10의 A입니다. 그럼 얘가 A란 게 지금 뭘로 표현되냐면 10의 N승 곱하기 10의 알파야. 얘는 N은 지금 정수면 암만 해봤자 어떤 숫자 배열의 자리를 못 바꿔. 그냥 얘가 숫자 배열을 정하고 그거에 따라 다른 얘 자릿수를 결정한다라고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자릿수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봐. 여기서 해보자. 얘 몇 자릿수지? 두 자릿수죠. 얘 두 자릿수인데 얘를 지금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1 플러스 0.8814로 할 거야. 얘는 n이고 얘가 알파인 거지. 자, 그러면 얘 몇 자릿수? 두 자릿수. 정수 얼마야? 1이야. 아, 하나 뺐구나. 하나 뺐구나. 얘가 아니면 어떤 76.1 모르는 값을 로그를 취했는데 1이 나왔단 말이야. 1이 나왔어. 그럼 하나 더해진 자릿수? 얘는 두 자리 숫자예요 라고 얘기를 할 거야. 무조건 통용돼, 상용 로그에서. 오케이? 이건 진짜 머릿속에 지배적으로 외워줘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얘를 한번 봐볼까? 얘는 맞는 거니까 얘도 지금 해석을 해보면 2 플러스 0.8814지.
N이 2야. 하나 더하니까 이게 몇 자리 숫자가 돼? 세 자리 숫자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맞는 표현이에요. 8814는요. 얘가 같으면 숫자 배열이 같아. 761, 761 이 숫자 배열이 같은 거 보이니 지금? 그치? 이런 식으로 해석한다고 보면 돼. 그러면 잘 봐봐. 얘는 뭐야? 3 더하기 0.8814야. <clears throat> 자, 얘 자릿수 결정한다고 그랬지? 몇 자리겠어? 네 자리네. 네 자리, 네 자리. 8814로 같네? 8814, 8814 같네? 761, 761로 네 자리를 만들려면 7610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는 거야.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등장하는 애는 어떻게 하냐? 이건 이렇게 되는 거야. 얘 틀렸으니까 얘는 이따 쓸게. 얘는 이따 한번 써주고, 얘를 봐봐. 얘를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 자, 얘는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0.1186이야. 그러면 내가 분명히 소수 부분은 소수점만 찍혀야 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가 있으면 안 돼. 0에서 1인 게 소수 부분이야. 그러니까 여기다 어떻게 해줘야 되니? 더하기 1을 해줘야 돼. 그럼 여기에 내가 내 맘대로 숫자 못 바꿔. 더하기 1 했어. 그럼 여기는 빼기 1을 해줘야 되지. 그치? 자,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더하기 0.8814가 된단 말이야. 숫자 배열은 같구나. 소수 부분이 같으니까. 누구의? 로그 취하네. 얘 숫자 배열은 761로 같아. 자, 그 다음에 저 마이너스 2가 의미하는 걸 보자. 얘 소수점 몇째 자리 시작이니? 첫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왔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를 절대값하면 2가 되지. 그래서 소수 둘째 자리. 그럼 여기도 얘도 똑같이 해보면 마이너스 3 더하기 마이너스 0.1186이고 얘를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4, 1, 마이너스 1 해줘야 되니까 더하기 0.8814야. 숫자 배열이 7, 6, 1이라는 숫자 배열이 같고 마이너스 4, 소수 넷째 자리 시작이겠네. 소수 하나, 둘, 셋, 넷째 자리 시작. 맞네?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같은 거야. 여기 마이너스 아까 8814가 나오면 숫자 배열이 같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얘는 그럼 어떻게 나와야겠어? 소수 첫째 자리 시작이지? 마이너스 1 더하기 0.8814. 그러니까 만약에 맞는 답으로 나오려면 마이너스 0.1186으로 나와야 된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자, 계속 쓰일 거지만 이렇게 좀 쉽게 줄 수도 있지만, 만약 문제 좀 뭐 자릿수를 정하라, 뭐 앞에 최고 자리 숫자다 헤겔의 법칙에서 쭉 했었죠. 센수학에서는 조금 건너뛴 것 같은데, 어찌됐건 나중에 이제 문제 어렵게 나오고 학교에서 설명을 해줬을 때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자릿수, 정수, 어떤 값의 로그 값을 했을 때 거기 나오는 정수 부분이 하는 역할은 자릿수를 결정하고 소수 부분은 숫자 배열을 결정한다. 요거 노트 한번 찾아보면 비슷한 예시나 뭐 문제 쭉 있을 거야. 각자 좀 정리를 잘 해두세요. 그때 조금 했던 거 뭐 물론 어려웠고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서 좀 헷갈리니까 요거 괜찮은 예시야. 요걸로 봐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씩 좀 파악하는 거 필요합니다. 요거 문제 하긴 하지만 잘 정리를 해놓으세요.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213번 가겠습니다. 213번. 로그 60.4가. 자, 지금 한 거 연습해본다고 해보자. 1.7810 1 더하기 0.7810이라고 할게. 그럼 얘가 이제 구하는 게 뭐냐, 로그 x가 있는데, 자, 얘는 마이너스 0.2190이야. 그러면 얘는 어떤 애야? 라고 물어본 거야. 마이너스 소수 부분 인정 안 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다 어떻게 해줘야 돼? 더하기 1을 해줘서 소수 부분을 완성시켜줘야 되고, 식을 아예 통째로 바꿀 수 없으니까 빼기 1을 따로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얘는 구조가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1 더하기 0.7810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체크. 소수 부분이 같네. 604라는 숫자 조합, 숫자 배열 그대로 쓸 거야. 그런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가 등장했죠. 그럼 소수 몇째 자리 시작? 첫째 자리 시작. 그러니까 x는 604를 적어놓고 소수 첫째 자리니까 0.604다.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야. 만약에 여기에 2가 있으면 어떻게 돼? 2면 세 자리 숫자니까 604가 되는 거지. 오케이? 아까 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보면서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유형 14번을 갈게요. 유형 14번까지 하고, 와, 15, 16이 다 풀어야 되네. 10문제를 다 풀어야 되네. 차근차근 해봅시다. 214번. 이건 이제 조금 다른 유형이지. 1부터 x가 100이다. 그러면 로그 x의 제곱과, 자, 차나 곱이나, 아니, 차나 합이나 뭐 이런 게 정수라고 얘기 나오지? 자, 차가 정수다.
그럼 정수인 걸 찾아야 되는 거잖아. 여기 이제 범위를 줘요. 로그의 범위를, 그러니까 로그의 범위를 주든 x의 범위를 주든 내가 로그 x의 범위를 구해야 돼. 자, 양변 로그 x를 취해보면 로그 x고 로그 100이고 얘는 로그 1이야. 로그 1은 얼마지? 0이죠. 로그 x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100은 10의 제곱이잖아. 이게 앞으로 나갈 거니까 얘는 2보다 작은 거야. 이렇게 해놨어. 자, 이랬을 때 얘가 정수란 게 아니라 이거와 이거의 차가 정수라는 거야. 그럼 차니까 이거 빼줘야 되겠고 얘를 정리를 해보자. 그럼 2 로그 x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되지. 그 다음에 이거는 자, 루트 x는 뭐니? x의 2분의 1승이지? x의 2분의 1승 2분의 1 앞으로 나가면 2분의 1 로그 x. 자, 그러면 2분의 4, 2분의 1, 2분의 3 로그 x가 정수래. 그럼 얘가 어느 정도 범위인지도 모르고 뭐 정수를 어떻게 따져. 근데 여기서 줬잖아. 로그 x의 범위를 줬으면 여기다 2분의 3을 곱하면 얘가 어떻게 되지? 0이 되지. 여기에 2분의 3을 곱하면 어떻게 되지? 여기 2분의 3을 곱하면 3이 되지. 그럼 0부터 3까지 안에 있는 정수는 1과 2가 있겠네요. 1과 2가 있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써주느냐? 2분의 3 로그 x가 1이거나 2다. 그러면 양변에 3분의 2를 곱해줘야지. 로그 x는 뭘로 나오지? 3분의 2, 3분의 4. 이렇게 나왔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로그 x 여기 밑에 있는 게 뭐야? 밑이 10이 생략이 돼 있잖아. 그럼 x는 뭐가 나와? 10의 3분의 2승. 로그의 정의야. 이거 모르면 안 돼. 10의 3분의 4승. 10의 3분의 4승. 곱을 구하라고 했을 텐데, 그쵸? 모든 x까지 곱. 두 개 더했으니까 두 개 곱하면 지수끼리 더해야 되니까 3분의 2 더하기 3분의 4, 3분의 6. 그러니까 10의 제곱, 답은 100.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는 거야. 이해됐죠? 자, 차가 정수다, 합이 정수다, 뭐 이런 거 나오면 이런 식으로 좀 풀어가면 된다. 이렇게 값범위 줬을 때 우리는 이렇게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돼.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216번. 1부터 로그 A가 2 사이의 숫자래. 근데 로그 A가 뭐라고 했냐면 P 로그 2 더하기 Q 로그 3. 정수 A의 개수, 정수 동그라미 쳐놓고 밑에 PQ도 음이 아닌 정수다 밑줄을 쳐놔야겠네. 이게 아니면 값이 무진장 많이 나오겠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뭐 요것부터 그대로 써도 되긴 하지만 A 값을 구하기 때문에 바꿔서 얘기를 하자. 여기 밑에 10이 있잖아. 그럼 A는 어떻게 되지? 10의 1승보다는 크지. 10의 제곱보다는 작지. 그러니까 얘는 10부터 100까지의 숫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네. 그쵸? 자, 그럼 뭐 두 자리 숫자라는 얘기인데 11부터 두 자리 숫자라고 얘기하기엔 10이 더 걸려있고 <clears throat> 그러면 잠깐만. <clears throat> 자, 그렇게 걸려있으면 얘부터 정리를 해볼까? P가 어디로 넘어갈 거야? 일로 넘어갈 거야. 그러니까 로그 2의 P 로그 3의 Q. 아이고, 확통문제 비슷하게 바뀌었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로그 2의 P승 곱하기 3의 Q승이다. 이게 A인 거야. 그럼 로그 A가 이거란 뜻은 얘가 얘란 소리지. 자, 그럼 여기다 10에서 100까지인 거 맞춰서 써보자라는 거네. 2의 P 크게 써놓고 3의 Q 이렇게 한번 정해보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냐면 한쪽을 하나씩 대입해가면서 Q를 찾는 식으로 해. 이거 막 대입하는 거 찾다 보면 이게 답이 열 몇 개 뭐 이렇게 나올 텐데 9개 뭐 8개 이렇게 나올 텐데 누락될 수가 있어. 되게 불안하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어떻게 하냐면 P가 0일 때로 한번 가져봐봐. 그럼 2의 P승은 1이죠. 그럼 여기서 곱했을 때 3의 1승은 3이니까 안 되네. 3의 제곱은 9니까 10보다 작지. 자, 저 범위 이제 갖다 놓을게. 10부터 A가 100 사이의 숫자. 자, 여기다 대입해서 숫자 넣을 거야. 2의 0승 넣을 거야. 그럼 1이죠. 1이니까 얘만 생각하면 돼. 3의 1승. 제곱 안 되잖아. 3의 2승 9 안 되잖아. 3의 세제곱 27 되네. 3의 4제곱 81까지 된다. 그러면 두 개 나왔어 지금. 3의 5제곱은 243이니까 넘어가서 안 되죠. 여기다 1을 넣어보자. P에다 1을 넣어봐. 곱하기 2야. 그럼 2 곱하기 3 얼마야? 6이죠. 2 곱하기 18. 그러니까 3의 제곱 나오고 3의 세제곱 27에다 2 곱해도 요 범위를 만족하니까 되고 81에다 3의 4승 81에다가 넣으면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얘 두 개 이렇게 나왔어. 여기까지 됐지? 자, 그 다음 얘가 3일 때, P가 3일 때, 아, 여기다 놓고 얘를 구하는 게 훨씬 낫겠다. 큰 거로 좀 그냥 일단 갑시다. 그럼 3의 제곱일 때, 그러니까 2의 제곱일 때 4야, 4. 여기 4야. 4가 곱해지면 4, 32. 4에 3의 0승 안 되고 3의 1승 4, 3, 12. 그 다음에 4 곱하기 9도 되고 4 곱하기 54 안 되잖아. 그쵸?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개야. 그 다음 얘가 3이야. 2의 3승은 8이죠. 8, 1은 8 안 되네. 0 안 되고 8, 3, 24. 8, 9, 72. 얘도 두 개. 얘 4를 넣어볼까? 16이지. 16은 이제 여기 0 들어갈 수 있겠다. 3의 0승은 1이니까. 그럼 0. 3의 1승. 3의 제곱 9. 4, 9, 36. 3의 세제곱 27. 안 되잖아. 그럼 이거 3개. 그 다음에 여기 5를 넣어볼까? 여기 5를 넣으면 32. 그럼 0 되고 32에다 3 곱해도 딱 되네. 그 다음 여기다 6, 여기다 6을 넣어볼까? 2의 6승 64. 그럼 0승 되고 2의 7승 128. 안 되지? 이제 끝났나? 그러면 몇 개 몇 개 있지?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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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2개. 그 다음에 잠깐만 2의 6승 64의 0승 여기 하나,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거다 라는 거야. 확인을 해보니까 13개네? 잠깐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선생님 이거 잘못한 거 있나 하나 봅시다. 3의 4승 85, 3의 3승 27. 이건 맞고 2 곱하기 좀 써볼게. 여기다 2 곱하기 3의 제곱 9 27 가능하고 여기까지 되고 4 곱하기 3 12 되고 4 3 12 되고 4 9 36도 가능하고 이게 8 8 3 24 8 9 72 되고 4 16 16 곱하기 1 16 곱하기 3. 아, 16 곱하기 9가 안 되는 거야? 요게 잘못됐네. 요게 두 개네. 여기가 두 개네. 그렇죠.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 6에 12에 총 13개다. 답 이렇게 맞아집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PQ에 대입해서 요 범위 만족하는 애 찾아라. 조금 귀찮은 문제이긴 하지만 같이 해보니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됩니다. 자, 잠시만. 시간이 얼마나 됐니?
실생활에 활용 쭉쭉쭉쭉쭉 해봅시다. 217번 가볼게요. 217번. 은근히 짧게 끝나. 지진 에너지와 지진의 규모의 관계 사이에서 다음 관계식이 성립한다. 관계식 쓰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로그 2에 11.8, 1.5m 규모, 에너지. E가 에너지, M이 규모. 그럼 규모가 5인 에너지는 규모가 4인 에너지의 몇 배냐? 그럼 규모가 5인 에너지부터 해보자. 얘는 2의 5승이 돼. 2의 5라고 명명할게. 규모가 5짜리야. 그럼 규모가 5니까 여기다 해줘야 되겠지. 11.8 더하기 1.5 곱하기 5. 그럼 규모가 4인 에너지는 로그 2의 4. 이거는 11.8 더하기 1.5 곱하기 4단 말이야. 자, 요거를 계산해서 10의 몇 승이다라고 2의 5승을 표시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안 할 거예요. 그렇게 안 할 거야. 그러니까 이거 조금 숙달을 되게 한번 봐봐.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 이렇게 세팅을 해서 숫자 대입까지는 편하게 됐어. 근데 이제 애들이 망설였을 거야. 이거 계산할까? 뭐 물론 계산을 해도 되지. 근데 11.8이라는 숫자가 짜증나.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어떤 에너지, 규모가 5인 에너지가 규모가 4인 에너지의 몇 배냐고 했어. 뭐뭐의 몇 배냐고 했으면 뭐뭐의가 밑으로 들어가. 내가 구하고 싶은 건 2의 4분의 2의 5란 말이야. 그럼 봐봐. 지금 2의 5랑 2의 4가 지금 어디에 박혀있니? 진수 자리에 박혀있지. 진수의 나눗셈이 되게 하려면 로그에 뭐가 등장해야 돼? 뺄셈이 등장해야 돼. 여기서 그냥 빼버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빼면, 자 봐봐, 이렇게 봐봐. 좌변부터 해볼게. 로그 2의 5 빼기 로그 2의 4지. 밑이 같은 걸 뺐으니까 얘는 뭐가 돼? 로그 2의 4분의 2의 5가 된단 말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왜 이렇게 했느냐? 11.8이 그냥 지워지니까 편하게 돼서 하는 거야. 얘 계산해 7.5지. 얘는 6이지. 그러니까 얘가 뭐가 나와? 1.5가 나와. 얘가 뭐가 나온다? 1.5가 나온다. 이때 계산해주면 돼. 그럼 얘는 얼마가 되니? 밑이 10이니까 10의 1.5승. 아, 10의 1.5배다. 이렇게 해주면 된다. 아니면 얘가 10의 몇 승이다 할 때 이걸 계산하지 말고 그냥 퀵풀이로 써서 해도 되는데 저는 이 방식을 추천을 할게요. 그래서 답은 아직 이제 저걸로 해줘야 되겠네. 구해야 되겠네. 얘는 10의 2분의 10분의 15니까 2분의 3승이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얘 루트 있으니까 제곱 루트, 얘가 2니까 루트 세제곱 10의 세제곱 1000.
그럼 100만 앞으로 나가자. 10 곱하기 10 루트 10 이렇게 해주면 된다. 오케이. 자, 빨리빨리 갈게요. 문제 많네. 자, 218번. 또 식을 써놓고 설명을 해야겠죠. S가 감각의 세기가 K 어떤 상수에다가 로그 I다. 식은 되게 간단하다. 그쵸? 외부 자극이고 감각의 세기래. K는 상수고. 어떤 외부 자극의 세기가 400일 때 감각의 세기가 0.5다. 그러면 여기다 쓸게. 0.5 감각의 세기란 0.5란 게 K에다가 로그 400을 해줬구나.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문장 그대로 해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I에다 400을 넣었을 때 S가 0.5가 나왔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두 번째, 자극의 세기가 20일 때 감각의 세기는 얼마냐? 로그 2는 0.3으로 하겠다라는 거야. 그럼 내가 이제 구해야 될 게 뭐냐면 K 곱하기 로그 20을 구해야 된다라는 거야. 자, 이거 400이랑 20이 되게 쉽게 돼 있지? 자, 얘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이렇게 바꾸자. 0.5는 2분의 1 이렇게 해놓고 이거 뭐 로그 값 안 써도 그냥 될 것 같은데 K 값 안 구하고 K 곱하기 얘가 뭐니? 20의 제곱이죠. 그럼 2가 앞으로 나갈 거야. 그러면 얘 이렇게 되죠. 2가 앞으로 나가니까 여기 2가 되고 2 앞으로 나가니까 K 곱하기 로그 20 이렇게 되겠지. 나 뭐 한 거냐면 얘가 앞으로 나갔다가 그냥 다시 앞으로 점프해서 간 거야. 이거밖에 안 했어. 자, 그러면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뭐야? 얘지? 얘지? 그럼 얘 어떻게 해주면 돼? 나눠주면 돼. 얘는 뭐가 나와? 4분의 1, 뭐 0.25든 4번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4분의 1이든. 그러니까 얘는 로그 2는 0.3이란 거를 여기 양변에다 얘를 로그로 해서 K값을 뭐 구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됩니다. 오케이? 얘가 만약에 20이 아니라 다른 애를 해주면 그냥 K값을 구하고 들어가야겠지. 근데 그냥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219번 갈게요. 쉽게 쉽게 되지?